안녕하세요, 테일입니다. 오늘 업데이트 공지가 떴는데요. 설날 이벤트와 함께 돌아왔습니다. 신규 필드보스 레이드 티라스가 등장했어요. 티라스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. 이 저 말, 엄청 큰 사슴 이 친구인데, 오우, 센가봐요. 밤새 누웠어. 북부 벌목지에서 소환이 되고요. 이 친구가 죽을 때 보면은 상자 같은 걸 좀 떨고요. 근데 저게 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샤이어는 뭐 기존에 있던 건데 대충 이렇게 영상이 딱 끝이 납니다. 전설 속에만 존재하는 엘크들의 신 티라스. 북부 벌목지에 등장하는 티라스를 함께 힘을 합쳐 쓰러뜨리고 특별한 장비 및 제작 재료가 담긴 보물상자도 획득해보세요. 이 티라스가 소환하는 방법이 있대요. 기존이랑 좀 달라요. 멜로우를 통해서 전설 속에만 존재하던 엘크들의 신이 얼마 전 발견되었다면 흥미가 있는지 모험가한테 묻고 있대. 그래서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이 제단에 엘크의 뿔을 기부함으로써 엘크의 신 티라스를 소환할 수 있답니다. 근데 이게 반복회겠죠? 이렇게 소환을 하는데 이 재료가 어떻게 얻는 건지가 좀 궁금해요. 뭐 주, 주마다 하는 퀘스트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어떤 식으로 줄지가 좀 핵심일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리치 샤이어랑 다르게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소환을 할 수 있다 라는 게 좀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알 수 없는 제단을 통해서 줄 수 있는데, 이렇게 주요 리워드로 흡혈반지, 투명망토, 보호망토가 이렇게 뜨는 거 보니까 상자가 게이아르의 유물 같은 상자일까? 라는 생각도 처음 들었는데, 어쩌면은 게이아르 유물이 아니라 그냥 이게 확률에 들어가 있고 elemental stone을 주는 그런 상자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재료 상자랑 막 이런 거 랜덤으로 나온다든가 주문서 상자라든지 이런 거 좀 궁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 친구들을 얻을 수 있는 루트가 하나 더 생기지 않을까. 아니면 뭐 게이아르 유물이 거의 높은 확률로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봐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신규 제작 시스템 연금술 업데이트. 모두를 놀라게 할 연금술 제작 시스템의 등장. 제조를 통해 다양한 개인 파티 버프용 물약 제조가 가능하며 연금에선 마력의 결정체로 더 높은 등급의 전리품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개인과 파티 버프 물약이 되고요. 그 마력의 결정체로 더 높은 등급의 전리품에 도전하라는데, 이게 전리품을 뭐 황금 덩어리랑 가죽이랑 합쳐서 황금 옷감을 만든다든가 이런 식의 레시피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특정 재료를 업그레이드해가지고 뭐 파란색으로 바꾼다든가 이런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연금술 기대가 되는데, 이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렇게 속성별로 있어요. 딱 봐도 불, 얼음, 번개, 독이죠. 진짜 속성 공격력이 나온 건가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속성 공격력이랑 속성 저항력이랑 이렇게 나누어지는 건데 어떤 걸지 좀 궁금해요. 속성 저항력이 좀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속성 공격력 물약은 잘 모르겠어요.
저항력 물약이 나와야 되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산소호흡기가 나온다고 하고서 결국 안 나왔거든요. 너프되면서 그냥 흐지부지 사라졌는데, 예, 그래서 이게 저항 물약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의외였던 건 이 낚시 찌가 나와요. <laughs> 레어도 있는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시 도구인가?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런 것도 생기고, 이 구슬은 대체 뭔지를 모르겠어요. 이게 대체 뭘까? 이거는 정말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 공격력 증가 물약이겠죠? 공격 속도는 아닐 것 같아요. 이미 있기 때문에. 방어력 증가 물약일 거고요. 얘는 예상이 되는 게 뭐 피를 늘리는 물약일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. 피와 마나, 최대 에이치피 아니면은 최대로 회복하는 물약일 텐데 회복 물약은 너무 이르지 않나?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최대 피통이나 마나통을 늘리는 물약이 아닐까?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주요 재료에 연금술 촉매라는 게 들어간다고 해요. 신규 보관함 이 종 업데이트, 얼음 창고랑 전리품 보관함이 생겼어요. 네, 저희가 생각한 거랑 살짝 달랐어요. 몬스터 전리품을 보관할 수 있는 전리품 보관함이 추가가 됩니다. 이거는 진짜 진짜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. 네, 이게 있음으로써 어마어마한 공간이 늘어날 겁니다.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드는 패치고, 차가운 냉기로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해주는 얼음 창고였어요. 이게 진열장인 줄 알았는데 진짜 냉장고였어. 음식을 넣는 냉장고도 생겼다는 거. 여기다가 음식을 넣다 보면 여러분들이 음식 창고에 넣기 힘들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리하기도 살짝 편해지지 않을까. 이거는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번 패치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설맞이 이벤트 이 종이 시작됩니다. 즐거운 새해를 맞이해서 이 엔피씨 청운과 다홍을 이용할 수 있고요. 그 얘들이 복주머니를 도둑 맞아서 복주머니를 찾아주는 이벤트입니다. 이제 황금 복주머니나 떡을 받을 수 있고요. 떡국을 이용해서 이제 설날 마루랑 벽지를 얻을 수 있어요. 가구. 그리고 이 반복 퀘스트로 고블린 땅굴 탐지 막대를 주는데 이거는 좀 고문이 아닌가. <laughs> 분명히 좋은 건 맞거든. 분명히 좋은 건데 살짝 고문 느낌이 좀 났었어요. 근데 여기서 고블린 땅굴 탐지막대를 주는 게 왠지 연금술에 보석을 쓰지 않을까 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든다랄까요? 예, 그런 것도 좀 예상이 되고요. 반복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떡국을 주는데 이거는 뭐 아무래도 우리 빼빼로 같은 능력치를 갖고 있지 않을까. 음식을 하나 줍니다. 이벤트 기간은 이월 삼일까지예요. 이 밑에 것도 이월 삼일까지입니다. 황금복 주머니를 모아서 이제 가구를 교환할 수 있는데 이것 또한 혼돈의 입구 몬스터 처치를 해도 얻을 수 있고요. 복주머니 사용 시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이렇게 받아서 그리고 이번에도 상급 옵션석 상자랑 고급 전리품 상자를 교환할 수 있어요. 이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할 거는 종 이벤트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날 열한 시 오십 분에 종료가 된다니까 꼭 종을 다 사용을 해주세요. 안 그러면 다 날라갑니다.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. 그리고 설날 기념 시즌 한정 꾸미못이 추가가 됐습니다. 설빔이 나왔는데요. 어, 저는 이번 꾸미못 마음에 듭니다. 아, 잘 만든 것 같아요. 특히 이 모자. 까치 집이거든요? 처음에 뭔가 했어 이게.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어, 이거 좀 진짜 마음에 듭니다. 남캐가 옷이, 어, 생각보다 색깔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쁘지 않은데 살짝 뭐 찰흙으로 만든 느낌이 좀 강하긴 하지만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색동 저고리가 나왔는데, 어, 이거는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. 이 모자를 좀 떼주고 싶어요. 예, 모자가 마음에 좀 안 들어. 일단 이런, 예, 색동 저고리도 나온다. 설날 and special 초심자 기간 한정 패키지가 추가가 되는데요. 이게 얼마인지는 가격이 안 떴어요. 일단 강화보호제 열 개, 축복받은 무기 강화 주문서 한 개를 주는데, 어, 저렴하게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스페셜 초심자 패키지, 빛나는 여신의 축복 삼 일, 경험치 증가 삼 일, 중급 무게 증가 물약 한 개, 삼색 야옹이 버디 삼 일, 호르간 장비 사 종인데 이거 중급 무게 증가 물약 때문에 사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얘 둘도 같이 주는 게 나쁘지 않아서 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가격도 좀 저렴하게 주지 않을까? 오천구백 원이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나비로 팔 수도 있는 거고요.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정식 오픈 백 일 감사 인사 및 접속 선물 안내. 대충 내용을 설명을 하자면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그렇지 못해서 죄송하고 여러가지 버그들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하고 개선해 나가겠다. 그리고 지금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버그들은 확인된 문제에서 찾을 수 있으니까 죄송하고 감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우편으로 받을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말라고 하시네요. 그 보상이 나쁘지 않아요. 일단 지급 대상이 기존의 계정을 생성했던 모험가님 중에만 지급을 합니다. 나비 때 이게 됐었어야 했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뭐 점점 발전해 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명인의 물약 백 개, 강화보지 열 개, 축복받은 무기 강화 주문서, 방어 강화 주문서 세 개, 그다음에 상급 광폭의 비약 베르사유 가오 한 시간 다섯 개를 주는데, 어, 이번 보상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상급 광폭의 비약이 사실 이 뚱뚱이 포션이 아니거든요. 그 동그라미 포션이에요. 근데 이거는 왜 뚱뚱이 포션일까? 이런 포션이 나중에 나올 거라는 걸 우리한테 알려준 느낌? 음, 현재 이 포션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최상급 광폭의 비약이어야지 맞거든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. 그래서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, 어, 살짝 스포당한 느낌이 좀 듭니다. 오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어, 개인적으로 보관함은 정말 많이 개선이 된 것 같고요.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루나리움 패치했었을 때 있잖아. 그런 편의성에 대한 개선이라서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레이드, 레이드가 어떤지가 좀 중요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우리가 지금 패치를 되게 길게 안 했잖아요. 길게 안 했는데 꺼내온 내용 치고는 좀 많이 적어요. 예, 조금 실망스러운 패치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슬슬 탑린 졸업자까지, 졸업자들이 나올 시간이 다가오고 있거든요. 별로 안 남았어요. 지금 랭킹 일 등이 백팔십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업을 하고서 백팔십칠이 됐을 때 경험치 감소가 들어갈 텐데 엑셀게임즈에서 북 이 점 영의 경험치 감소를 걸어놨으면은 인간적으로 그 전에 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 패치를 해서 이 주 뒤면은 저는 절대로 그 시기를 못 맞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막 여러분들이 그냥 느꼈을 때 아니 랭킹 일 위에 맞춰서 컨텐츠를 내야 되냐 이럴 수 있는데 이 게임이 웃긴 게 탑린이 그 몬스터들이 분포도가 완전 안 좋아요. 막 토끼, 슬라임, 그 옛날 천둥 느낌 나는 던전을 만들어 놔가지고 사실상 마지막 던전이 울부짖는 골짜기인데 백팔십일부터 이미 경험치 감소를 당해요. 당하는데 백팔십칠이 됐었을 때는 이제 합리적으로 이제는 내야 되지 않냐? 라고 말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이 주면은 이미 백팔십칠을 찍을 거야. 그래서 이 주 뒤에 신규 필드랑 이런 게 나오나 라는 기대감이 있는데 북 삼 점 영을 벌써 내냐? 이런 느낌도 같이 있어요. 얘들이 낼 수 있을까? 그래서 이제 북 삼 점 영이 열려야 되는데 이제 북 삼 점 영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어요. 뱀파이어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뱀파이어가 나오면 아무래도 신성과 불꽃 속성 무기가 다시 떠오르겠죠. 그래서 그런 상황이니까 조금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. 원래는 촌장 선발전도 나온다고 막 그랬었는데 그것 또한 나오지 않았고 스킬 고급도 이, 북 이 점 영 후반에 나오거나 아니면 삼 점 영에 나온다 했는데 결국 안 나왔고요. 이런 거에 대한 패치 내용을 좀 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. 스킬 북 무게를 줄여주지도 않았고 창고에도 안 들어가고 그냥 하염없이 계속 기다리라고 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. 이런 거에 대한 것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업데이트 리뷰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!